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에 응답받고 회복의 능력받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기도 일지에 올라갈 이천이십이 년도 각 가정별 기도 카드를 작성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더와이즈 사 기가 일월 십오일 토요일부터 개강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여성, 아내, 그리고 어머니로 치유, 회복과 기쁨을 경험케 합니다. 많은 등록 바랍니다. 미디어팀에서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주일 예배, 금요 성령 집회 시 카메라, 조명, 자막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경험 유무와 상관없이 모두 환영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이 부, 삼 부 찬양과 경배팀에서 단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보컬 남녀, 드럼, 베이스, 일렉, 어쿠스틱, 키보드, body worship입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일월 팔일 토요일까지 이루어지는 은혜 이슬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월요일 한규홍 목사님을 시작으로 백정우, 이종용, 윤대협, 권준, 그리고 신승훈 목사님이 매일 은혜로운 새벽기도회를 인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참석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기도로 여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